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에젤 강미경입니다. 캐나다 밴쿠버 갈멜산 기도원의 박명숙 원장님이 만나신 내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 한번 만나보세요. 남편 송남용 목사는 육군 군목으로 또 담임 목회를 하며 안정된 목회 생활을 했다. 그런데 공부를 더 하고 싶다는 열정 하나로 1995년 우리는 무작정 가방 6개를 들고 8살인 딸, 1살인 아들을 데리고 캐나다 밴쿠버에 도착했다. 남편은 공부를 해야 하고 나는 생활을 책임져야 했기에 한국에서 2달 동안 미용 기술을 배워왔다. 그 기술로 미용실에 취직이 되어 미용사 보조일을 하다가 2달 만에 이라크 사람과 함께 미용실을 열게 되었다. 꼼꼼하게 머리를 잘 만진다는 소문이 나면서 6개월 만에 예약하지 않고는 올 수 없을 정도로 손님이 많아졌다. 나는 인기 있는 프로 미용사가 되었고 바쁘다 보니 피곤하여 기도할 시간도 말씀 묵상할 시간도 없어 내 영성은 바닥으로 뚝뚝 떨어지고 있었다. 돈 버는 재미에 신이 난 내 모습을 보고 남편은 불안해하기 시작했다. 여보, 미용실 그만두고 다시 기도하는 당신의 본래 모습으로 돌아오면 좋겠어요. 권면했지만 그 말이 내 귀에 들어오지 않았다. 내가 일을 그만두면 학비와 생활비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사람의 생각이 자꾸 나를 혼란하게 만들어 남편 말을 무시하고 내 생각대로 일을 계속 밀고 나갔다. 그렇게 1년 반이 지난 어느 날 하나님은 나에게 너무나 선명한 꿈을 꾸게 하셨다. 꿈에서 나는 오른쪽으로 가면 10시 예배가 약속되어 있고 왼쪽으로 가면 10시에 미용실 커트 손님이 약속되어 있었다. 나는 삼거리 길에서 어디로 가야 할지 고민하다가 미용실에 가서 머리를 자르고 예배 장소로 가도 예배가 끝나지 않겠구나 생각해서 미용실이 있는 왼쪽으로 가려는데 어디서 나타났는지 큰 구렁이가 입을 쫙 벌리고 나를 삼키려고 달려드는 것이다. 하나님, 잘못했어요. 예배 드리러 갈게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부르짖는 내 목소리에 깜짝 놀라 잠에서 깨어났다. 남편에게 꿈 얘기를 했더니 당신 일 그만두고 기도의 자리로 돌아오지 않으면 정말 구렁이한테 물릴 거요 한다. 그러나 난 그 꿈을 영적으로 민감하게 깨닫지 못했다. 미용실이 잘 되니까 사탄이 못하게 하려고 방해하는 거라 여기고 계속 일을 고집했다. 하나님은 그 꿈을 주신 후 1년 동안 기다려 주셨다. 그러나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내 방법대로 살아가는 나를 다시 깨닫게 하시려고 내 몸을 치셨다. 왼쪽 다리가 아파오면서 도무지 더 이상 걸을 수 없게 되어 병원에 갔더니 연골이 다 닳아 없어져서 뼈에 신경을 건드리기 때문에 일을 계속하면 다리를 잘라야 한다는 청천벽력 같은 진단이 나왔다. 몸이 아프니 그제야 남편 말이 마음에 새겨졌다.
기도하지 않고 내 힘으로 살아보려고 발버둥 쳤던 것을 내려놓고 미용실 문을 닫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기 시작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주님의 일에 최선을 다할 테니 건강을 주세요. 그러자 50%밖에 형성되지 않는다는 연골이 기적적으로 다시 생겨서 2달 만에 깨끗이 나아버렸다. 건강해지니 다시 내가 일을 하면 생활에 도움을 줄 수 있을 텐데 하는 생각으로 남편 반대에도 불구하고 다시 집 베란다에 미용실을 꾸미고 단골 손님들이 찾아오면 맞았다. 하나님은 8개월 동안 참아주시다가 다시 꿈으로 말씀해 주셨다. 어린 시절 내가 자란 마을 뒷산에 기도원이 있었다. 정상적인 길로 가려면 한참을 걸어 먼 길로 돌아가야 했고 동네 앞 야산을 넘으면 더 빨리 갈 수 있었다. 꿈에서 나는 고민하다가 빠른 길로 가야겠다고 결정하고 산 쪽으로 가는데 구렁이 두 마리가 나를 앞질러 가고 있었다. 하나님 잘못했어요. 좀 멀더라도 바른 길로 갈게요. 도와주세요. 라고 소리치며 되돌아 나오는데 그 논두렁길에 실뱀들이 늘어져 있었다. 밟지 않으려고 발버둥치며 간신히 큰 길로 나온 후 꿈에서 깨어났다. 온몸에 식은땀을 흘리며 기분 나쁜 꿈 얘기를 남편에게 했더니 당신 정말 기도 생활 하지 않고 돈 버는 일만 계속하면 이제는 구렁이 두 마리한테 물린다 했다. 그러나 그 말이 내 마음속에 새겨지지 않고 또 사람의 생각으로 내가 일을 안 하면 어떻게 먹고 사나 하는 걱정 속에서 그 꿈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그냥 넘겼다. 그리고 5일 만에 나는 사고를 당했다. 그때는 남편이 공부를 마치고 개척교회를 시작할 때였다. 몇 명 되지 않는 교인들을 위해 매 주일이면 나는 밥을 했다. 캐나다에는 고사리가 참 많다. 고사리를 꺾어 말려두면 경제적으로 도움이 되었다. 그러나 남편은 불법으로 고사리를 꺾는 것은 덕이 되지 않으므로 가지 말라고 말렸다. 하지만 나는 순종하지 않고 고사리를 꺾으러 갔다. 산에 지천으로 널려있는 고사리를 보니 신이 났다. 쓰러져 있는 통나무를 딛고 저쪽으로 넘어가면 더 많은 고사리를 꺾을 수 있을 것 같았다. 한 발로 통나무를 딛는 순간 이끼에 미끄러지면서 통나무를 안고 넘어지고 말았다. 고통 때문에 숨을 쉴 수 없었다. 구급차를 불러 응급실로 가니 갈비뼈가 부러졌단다. 갈비뼈가 부러지면서 폐를 찔러 폐의 공기가 다 빠지고 피고름이 내 기도를 막고 있었다. 살 수 없는 상태인데 살아있는 게 기적이라며 의사들이 놀랐다. 호스를 끼워 7000cc의 피고름을 빼내고 기적적으로 살아났다. 그러나 숨 쉴 때마다 폐의 신경을 건드려 견디기 힘든 고통을 겪어야 했다. 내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원망과 분노가 치밀었다. 하나님, 내가 뭘 잘못했습니까? 어려서부터 주의를 한 번도 범한 적이 없고 오직 주의 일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런데 왜 내가 이 고통을 당해야 합니까? 하면서 하나님 앞에 내 의를 내세우며 불평과 원망으로 대항하기 시작했다.
그러자 이제는 눈만 감으면 가위에 눌렸다. 새까만 꼬마 병정들 수백 명이 아픈 내 가슴 위에서 그네를 타며 나를 괴롭혔다. 신음하며 눈을 떠보면 꿈이었다. 또 내가 생선을 먹었는데 생선가시가 목에 걸리더니 그 가시가 점점 커지면서 숨도 쉴 수 없고 말도 할 수 없이 나를 힘들게 해 깜짝 놀라 눈을 떠보면 또 꿈이었다. 무서워서 눈을 감을 수가 없었다. 남편이 설교 테이프와 찬송가 테이프를 갖다 주며 들으라고 했지만 하나님께 화가 나서 듣기도 싫고 성경책도 읽기 싫었다. 그러나 계속된 꿈으로 고통에 시달리던 나는 그제서야 옆에 있는 성경책을 들고 울면서 기도하기 시작했다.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당신께서 지켜주시지 않으면 한숨도 잘 수가 없어요. 기도하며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다. 3시간쯤 울었을까? 불평과 원망으로 가득 차있던 내 마음이 평안해졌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향한 물음이 생겼다. 하나님께서 내게 고통을 주실 때는 분명한 이유가 있을 텐데 그 이유가 알고 싶어졌다. 하나님, 가르쳐 주세요. 나에게 고통을 주신 분명한 이유를 말씀으로 알게 해주세요. 간절하게 기도하며 그때부터 병상에서 성경을 읽기 시작했다. 우리가 온갖 환난을 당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위로해 주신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로하셔서 온갖 환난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게 하신다. 고린도후서 1장 4절. 이 말씀이 내 가슴 속에 불덩이처럼 새겨지면서 아, 하나님이 내 고통을 위로하신 후에 이제는 다른 고통당하는 자들을 위로하게 하시려는구나 깨달아졌다. 사람의 첫마디 말이 나를 위로해 줄 수 없었지만 하나님의 한 말씀이 레마로 내 마음에 새겨지자 나를 살려내는 역사가 이루어졌다. 내가 고난받을 때 주의 말씀이 내게 큰 위로가 되어 나를 살리셨도다. 시편 119편 50절. 고통까지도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최상의 것임을 고백하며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하여 감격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다시 세 가지 환상을 주시며 깨닫게 하셨다. 지난 16년간의 목회 여정 속에서 병든 자들을 돌보는 내 모습을 보여주셨다. 마음으로 위로하기보다는 입술로만 위로하는 내 모습이 그렇게 가증할 수가 없었다. 또한 예수님의 십자가 고통을 보여주셨다. 주님이 그 큰 고통을 당하셨기에 우리 모두의 위로자가 될 수 있음을 그동안 머리로만 알았는데 이제 가슴으로 느껴졌다. 내가 고통당한 만큼 다른 이들을 위로할 수 있다. 그리고 부활의 주님을 보여주셨다. 이 부활이 있었기에 나의 구원자가 되심을 깨닫게 하셨다. 그때까지만 해도 나는 내가 체험한 예수님을 전하기보다 성경에 기록된 예수님을 전했다. 비로소 병상에서 만나주신 주님을 통해 내가 만난 예수님을 고백하게 되었다. 그런 은혜 속에서 육신적으로는 말할 수 없는 고통이 계속되었지만 내 영혼은 기쁨으로 가득 찼다. 21일간의 병원 생활을 마치고 퇴원했다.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회복하기까지 6개월이 걸렸다. 나는 은혜 속에서 잘 감당하고 있는데 그때부터 남편에게 문제가 일어났다.
개척한 교회가 도무지 성장하지 않아 부흥되지 않는 교회를 바라보며 자신의 한계를 느끼고 영적 침체로 빠져든 것이다. 자신의 무능함을 탓하며 열등의식 속에서 사람 만나기도 꺼리고 골방에서 혼자 지내는 시간이 날로 많아졌다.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 목회하기를 바랬지만 하나님은 한국의 목회길도 막아놓으셔서 우리를 부르는 교회가 하나도 없었다. 그는 화이트락 바닷가에서 비를 맞으며 수도 없이 죽기를 원했지만 죽을 수도 없었다. 하루는 정말 죽음을 각오하고 바닷가 다리 옆에 서서 하나님 죽고 싶습니다. 이대로 그만 저를 데려가 주세요 하고 외치는데 천둥 같은 소리가 들려왔단다. 종아, 이왕 죽으려면 기도하다 죽어라. 깜짝 놀라 그 자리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기 시작했다. 하나님, 기도하다 죽겠습니다. 기도하다 먹을 것이 없으면 순교하는 것이요. 기도하다 죽으면 순종의 면류관은 받을 수 있겠지요. 하면서 그때부터 남편은 아침 저녁으로 교회에 나가 울면서 부르짖기 시작했다. 그런데 문제가 발생했다. 우리는 캐나다 교회를 주일날만 빌려서 예배를 드리기로 계약이 되어 있었는데 매일 와서 큰 소리로 기도하니 주일에만 기도하라고 경고한 것이다. 마음껏 기도하고 싶어도 기도할 수 없는 서러움이 얼마나 큰지 경험하게 하셨다. 또한 한국에서 내 교회 건물을 가지고 언제나 기도할 수 있는 장소를 주셨을 때도 기도하지 않았던 죄를 통회하게 하셨다. 그때부터 남편은 하나님께 떼쓰는 기도를 시작했다. 하나님, 골방이라도 좋으니 마음껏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는 장소를 주세요. 그때 하나님은 남편을 만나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살고 있는 집에서부터 기도원을 시작하라. 엘리야의 갈멜산에 임했던 성령의 불이 그곳에 임재할 것이다. 밴쿠버, 북미주 그리고 세계를 향해 기도의 도성이 되게 할 것이다. 남편은 성령께서 주신 감동을 내게 얘기하며 우리 집에서부터 갈멜산 기도원을 시작하자고 제의했다. 그러나 나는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았다. 하나님, 전 기도원 사모를 할 수가 없습니다. 기도 훈련도 되지 않았고 기도원 사역은 안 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나님의 계획을 묻기보다 내 일방적인 기도를 드리자 2주 후 하나님은 또 꿈으로 나에게 보여주셨다. 큰 체육관 같은 곳에 많은 사람이 무릎을 꿇고 앉아있고 강단에서 남편이 설교하고 있는 광경을 보여주셨다. 그리고 꿈에서 깨어났다. 직감적으로 기도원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다. 그리고 나는 또 기도하기 시작했다. 하나님, 보여주셔도 난 못합니다. 기도원 목사님은 남다른 카리스마도 있어야 하는데 하나님이 보시다시피 내 남편은 성격도 온순하고 차분한데 어떻게 기도원 원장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만은 피해가게 해주세요 라고 할 수 없다고 떼를 썼다. 그러자 하나님은 두 번째 꿈을 주셨다. 첫 번째 꿈과 똑같은 장소에 더 많은 사람이 앉아있고 벽에는 사람들이 두 줄로 둘러서서 한 사람씩 강대상으로 올라와 목사님에게 기도받는 모습을 보고 꿈에서 깨어났다. 초교파적으로 모여있는 교인들을 보며 기도원 사역임을 확실하게 알게 하셨다.
그럼에도 기도원 사역만큼은 할 수 없다고 계속 떼를 쓰자 성령님이 내게 물으셨다. 네가 뭘 할 수 있다고 그러느냐? 생각해보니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다. 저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왜 못한다고 난리냐? 너는 순종하고 따라만 오너라. 모든 일은 내가 시행하겠다. 이 말씀을 듣고 비로소 나는 하나님께 항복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주께서 하라는 대로 순종하며 따르겠습니다. 순종하고 나니 내가 행복해졌다. 그리하여 드디어 갈멜산 기도원이 사택 거실에서 시작되었다. 기도원 사역을 하다 보면 고통의 벼랑 끝에서 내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어 하나님의 도움을 바라고 기도원으로 올라오는 사람들을 만나게 된다. 그들의 아픔이 나의 아픔이요 그들의 고통이 나의 고통임을 알고 함께 울고 함께 기도하다 보면 그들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며 그들의 기도 응답이 나의 기도 응답임을 경험한다. 하나님은 2002년 잔디와 숲과 물이 흐르는 사우스 랭리 지역에 7,000평 땅을 주셔서 많은 영혼들을 주님 품으로 돌아오게 하는 기도의 도피성이 되게 하셨고 나를 가장 행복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다. 매일 밤 기도하러 올라오신 성도님들을 바라볼 때마다 하나님의 섭리에 감사하여 눈물이 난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밤이나 낮이나 언제든지 누구나 달려와서 기도할 수 있는 장소로 예배하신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에 감사가 절로 나온다. 하나님은 우리가 가장 힘든 상황일 때 가장 최상의 것을 주시기 위해 일하고 계시는 분이다. 나는 20대 서울신학교를 졸업하고 23살 어린 나이에 전도사로 첫 목회지에 부임했다. 목사님이신 작은아버지는 어려서부터 나를 참 이뻐하셨는데 내가 목회 현장에서 부딪히는 여러 가지 문제 앞에서 감당하기 어려워 끙끙거릴 때마다 위로하시며 이런 말씀을 하셨다. 명수가, 하나님께서 언젠가 너를 기도원 사역자로 쓰실 거야. 열심히 기도로 준비하거라. 그런 말씀 하지도 마세요. 전 기도원 가기를 가장 싫어하는 사람인 걸 작은아버지도 잘 아시잖아요. 큰 소리로 기도하는 교인도 싫고 방언으로 기도하는 사람은 더더욱 부담스러운 사람이에요. 제 체질에는 기도원의 기자도 맞지 않아요. 라며 작은아버지의 말씀을 강하게 부인했었다. 그러나 22년 전 작은아버지의 입을 통해 하신 예언을 이렇게 이루신 것이다. 우리 삶 속에서 때로는 생각지도 않은 광풍을 만나 바람을 거슬러야 하는 힘든 일을 만날 때가 종종 있다. 그러나 그때는 하나님이 친히 내 곁으로 다가오시는 때임을 기억하자. 어느 집사님이 자기 힘으로 도저히 풀 수 없는 문제가 생겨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고 7일간 금식 기도를 작정하고 기도원에 올라오셨다. 집사님은 빈손으로 남미에 이민 가서 열심히 신앙생활하며 일하여 안정된 생활을 이루었단다. 그러나 가장 믿었던 친구에게 모든 것을 빼앗기는 배신의 아픔을 경험하고 캐나다로 다시 이민을 와서 밴쿠버에 정착해 3년 동안 남의 식당에서 하루 16시간씩 설거지를 하는 중노동을 했다.
열심히 수고한 대가로 조그마한 사업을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 찾아봤지만 생각과는 달리 가진 돈으로는 엄두를 낼 수 없었다. 그래서 모든 것을 밀어놓고 먼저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대하며 기도원에 올라온 것이다. 60세가 넘은 집사님은 7일 금식 기간 동안 땅에 허리도 한번 대지 않고 계속 기도하셨다. 집사님, 밤에는 좀 편히 주무시고 기도하세요. 그러다 병이 날까 걱정입니다. 말씀드렸더니 지금 어디 편히 잘 수가 있나요? 하나님께 떼를 써야지요 하신다. 3년 동안 쉬지 않고 일을 해 다리뿐 아니라 손가락 마디마디가 퉁퉁 부어 건강도 좋지 않은데 몸부림을 치며 기도하신다. 누가복음 18장에 보면 불의한 재판장에게 끈질기게 간청해 응답받는 과부의 이야기가 나온다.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은 감동하시어 우리가 생각한 것 이상으로 허락하신다. 과부와 같은 심정으로 간절하게 기도하신 집사님에게 금식 6일째 밤 하나님이 찾아오셨다. 기도 중에 환상을 보여주셨다. 어느 고급 레스토랑에 하늘까지 쌓아올린 큰 접시와 포크, 스푼, 나이프를 보여주신 것이다. 너무나 이상했다. 본인이 가지고 있는 돈으로는 도저히 고급 레스토랑을 시작할 수 없었고 지금 형편으로는 작은 샌드위치 가게라도 할 수 있으면 너무 감사한 일인데 환상을 통해 하나님이 뭔가 준비하셨을 것이라 확신하며 기쁨으로 7일 금식을 마치고 내려갔다. 3일 후 집사님이 인터넷으로 가게를 찾는데 마음에 쏙 드는 고급 레스토랑이 나와 있었다. 모든 구비 조건이 집사님의 형편과 꼭 맞아떨어졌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이라 확신하며 계약하고 어려움 없이 시작하게 되었다. 집사님은 가게 문제뿐 아니라 결혼한 딸이 3년 동안 태의 문이 열리지 않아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그것까지도 모두 응답해 주셨다. 우리 하나님은 놀라우신 분이다. 믿고 구하는 자에게 주실 뿐 아니라 간절히 찾는 자에게 친히 다가오셔서 우리가 바라는 그 이상으로 채워주시는 분임을 또 한 번 경험하게 되었다. 어느 날 남편은 기도 중에 성령님께서 자꾸 일본에 가라고 명령하신다고 했다. 일본에는 아는 사람도 하나도 없고 우상도 많아 가지 않겠다고 핑계를 삼았지만 자꾸 가라고 명하시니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나에게 묻는다. 나도 기도하기 시작했다. 하나님, 정말 일본에 보내시려면 갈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우리는 일본에 한 번도 가본 적도 없고 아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자 성령님께서 인터넷을 통해 일본에 있는 기도원을 알아보라고 하셨고 나는 동경에 있는 기도원을 찾게 되었다. 전화를 걸었더니 동경 기도원의 최전도사님이 기다렸다는 듯 빨리 오세요 하셨다. 일본 나리타 공항에 도착하니 50세쯤 되어 보이는 여자분이 송남용 목사님이라는 피켓을 들고 입을 다물지 못하고 넋이 나간 사람처럼 우리를 쳐다보고 있었다. 함께 전철을 타고 오면서 최전도사님은 기도 중에 성령님께서 보여주셨던 그동안의 간증을 얘기하기 시작했다.
그녀는 중국 조선족이었다. 중국에서 11년 동안 지하교회 11개를 세우고 일본에 온 지 7년이 되었는데 하루에 서너 시간 잠을 자며 오직 기도에 전념하는 기도의 사람이었다. 기도를 통해 많은 은사를 받아 병든 자를 일으켜 세우는 기적의 사람이었다. 우리가 전화하기 이틀 전 기도 중에 성령님께서 북미주에서 주의 종이 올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단다. 미국에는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누가 온다는 것일까 궁금해하고 있는데 마침 캐나다에서 걸려온 내 전화를 받고 직감적으로 주님께서 보내신 종이라 생각하여 빨리 오시라고 했다는 것이다. 그리고 다시 기도하기를 정말 하나님께서 보내신 종이 맞다면 그 모습을 미리 보여주세요. 간절히 기도드릴 때 하나님께서 목사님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셨단다. 호리호리하게 큰 키, 회색 양복에 회색 와이셔츠, 넥타이 색깔까지 너무도 선명하게 보여주신 것이다. 공항에 나오면서도 설마 하는 마음으로 왔는데 실제로 걸어오는 모습을 보니 환상 중에 본 모습과 옷 색깔까지 너무나 똑같아 입을 다물 수가 없었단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너무도 섬세하고 놀라웠다. 동경 기도원에서 3일간의 집회 시간마다 일본 사람들의 우렁찬 아멘 소리를 듣게 하셨다. 우상 많은 일본이 잘 사는 이유는 소수 기독교인의 뜨거운 기도 때문임을 보게 하셨다. 동경 순복음교회도 방문하는 등 일본의 모든 일정을 마치고 돌아오면서 하나님께서 왜 일본 땅으로 가게 하셨는지 알 수 있었다. 가는 곳곳마다 우상단지가 놓여있는 것을 보게 하셨다. 가게를 가도 식당 앞에도 길거리에도 큰 나무가 서 있는 곳에도 어디를 가든지 우상 천지였다. 그동안 우상의 나라에서 고통당하는 영혼들을 긍휼히 여기지 못하고 기도하지 못했던 것을 회개하게 하셨다. 주님, 앞으로는 일본 땅을 가슴에 품고 일본인의 영혼 구원을 위해 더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다짐하게 하셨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큰 후회를 한 적이 있다. 가슴을 치고 통곡해도 지울 수 없는 아픔이다. 내 나이 25 철부지 전도사 시절 오랜만에 사촌 언니 집에서 많은 친지들이 모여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서로 신앙생활의 간증을 나누며 이야기꽃을 피우고 있을 때 사촌 오빠가 내게 이런 말을 했다. 내가 어린 나이에 전도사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게 대견했던지 명수가 네가 나에게 성경책을 사주면 교회 다닐게. 오빠 사드리고 말고요. 성경책 사드릴 테니 교회 열심히 다녀야 해요. 꼭. 그럼 약속할게. 오빠는 나와 손가락까지 걸며 약속했다. 그때 내 안에서 두 마음이 갈등을 일으켰다. 지금 당장 밖에 나가서 서점을 찾아볼까? 아니면 다음번 만날 때 성경책을 사다 줄까? 그러다가 늦은 밤 낯선 지역에서 서점 찾기도 만만치 않은데 나중에 만나면 꼭 전해줘야지 마음먹고 다음으로 미뤘다. 그런데 그 오빠는 나와 약속한 지 며칠 후 그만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나고 말았다. 가슴을 치며 후회해보지만 그 약속은 지킬 수가 없었다.
기회가 주어졌을 때 얼른 행동으로 실천했어야 했는데 다음으로 미루다가 돌이킬 수 없는 후회를 하고 말았다. 오늘도 다짐한다. 선을 행하라고 주신 하나님의 기회를 다음으로 미루다가 후회하는 일이 생겨서는 안 된다고. 우리는 한 치 앞도 모르면서 천년 만년 살 것처럼 살아가죠. 오늘 복음 전할 기회, 하나님의 사랑을 나눌 기회를 주셨을 때 미루지 말고 실천합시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사랑을 나눠주셔서 감사해요.